안녕하세요. 오직 예수 채널입니다. 채널을 시작한 지 벌써 일 년 육 개월이 넘었습니다. 서툰 편집 실력과 부족한 운영 경험으로 쉽지 않았던 시간들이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댓글로 마음을 나눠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일 년 전엔 영상 조회수가 높게 나와서 많은 관심을 받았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점점 관심이 줄고 채널이 침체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한결같이 영상 시청과 댓글로 함께 해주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구독자 숫자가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숫자일 수 있겠지만 규모보다 더 감사한 것은 늘 응원해주시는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이 채널은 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운영해 가시는 채널입니다. 복음의 방향도 전도의 흐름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심을 믿고 저는 그저 맡기고 순종할 뿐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의 반응과 응원은 저에게 큰 위로와 용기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달간 꾸준히 댓글로 마음을 나눠주신 몇몇 분들께 작은 감사의 표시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달아주신 댓글이나 채널의 커뮤니티 글을 통해서 개별적으로 연락드릴 예정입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지만 그러지 못하는 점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가 귀하고 소중한 분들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직 예수 채널은 앞으로도 좋은 영상을 여러분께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언제나 주님 안에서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